숨바꼭질? 이거 신나겠네.
선생님의 걱정만 아니었으면.
없어도 되지만 감사하지. 자, 선물이다!
소중히 써주세요.
짠! 양의 특제 불꽃놀이야.
아, 진짜 깜짝 놀라셨나요?
다음에도 이렇게 고맙다.
이거
간다, 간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짠! 양의 특제 불꽃놀이야.
감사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멘탈 관리. 아, 진짜
없어도 되지만 감사하지. 이건 어때? 이동하죠.
깜 흥미로운 결과네요.
고마워. 다음에도 이렇게 보급 받아가세요. 뭐 하는 거야? 자, 선물이다!
아픈 거 많이 있다고요.
나도 괜찮아. 백 점 만점!
감사합니다.
참 잘했어요.
소중히 써주세요. 어, 어떻게든 아슬아슬하게. 헐. 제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자,
그대의 시간이야. 이게 필요한 거지?
다음에 갚을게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도망치지 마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감사합니다. 도망치지 마요. 역시 여행은 이래야죠.
아무튼
자,
반짝반짝.
여길 부탁해.
좀 더 강렬하게 갈까요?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해보거라.
이게 필요한 거지?
잠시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좀 더 강렬하게 시원하네요.
역시 여행은 따뜻해.
이래야죠. 야, 자,
자, 이 마음 받아주세요.
여길 부탁해.
감사합니다.
해보거라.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다음에 갚을게요.
이게 필요한 거지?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쉬어가는 이 마음 받아주세요.
도망치지 마요. 시원하네요.
다음 무대에서 뵙겠습니다.
하요란의 저력을 보여주지!
튼튼해진 것 같아.
기다려. 왜 가지고 있냐면 용서 못해! 시끄러!
장소 이동한다. 어때? 이게 백화요란의 사격술이라고.
급양도 특제 오색치예요.
장소 이동한다.
기다려. 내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좋아. 두명 놓고 가볼까? <laughs> 버텨보라고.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딱 좋을 때네.
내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 기다려. 지금 가. 간다.
조심하세요.
좋아. 자, 일발 역전이다.
급양도 특제 오색치예요.
딱 좋을 때네.
이건 압수품이니까! 용서 못해!
자, 일발 역전이다.
이걸로 됐지?